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창세기 5장의 아담의 자손을 위한 성경은 구약 성경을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들 코로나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한 이 성경은 구약 성경을 나누어 읽겠습니다. 아담의 축보는 이러하다. 하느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던 날 하느님과 비슷하게 그를 만드셨다. 그분께서는 남자와 여자로 그들을 창조하셨다. 그리고 그들을 창조하시던 날 그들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하셨다. 아담은 130세 되셨을 때 자기와 비슷하게 제 모습으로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다. 셋을 낳은 다음 아담은 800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아담은 모두 930년을 살고 죽었다. 셋은 105세 되실 때 에노스를 낳았다. 에노스를 낳은 다음 셋은 807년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셋은 모두 912년을 살고 죽었다. 에노스는 90세 되실 때 게난을 낳았다. 게난을 낳은 다음 에노스는 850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에노스는 모두 905년을 살고 죽었다. 게난은 70세 되실 때 마헬랄렐을 낳았다. 마헬랄렐을 낳은 다음 게난은 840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게난은 모두 910년을 살고 죽었다. 마할랄렐은 65세 되실 때 예렛을 낳았다. 예렛을 낳은 다음 마할랄렐은 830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마할랄렐은 모두 895년 살고 죽었다. 예렛은 162세 되실 때 에녹을 낳았다. 에녹을 낳은 다음 예렛은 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예렛은 모두 912년 살고 죽었다. 에녹은 65세 됐을 때 므두셀라를 낳았다. 므두셀라를 낳은 다음 에녹은 300년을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에녹은 모두 365년 살았다. 에녹은 하느님과 함께 살았다가 사라졌다. 하느님께서 그를 데려가신 것이다. 므두셀라는 187세 됐을 때 라멕을 낳았다. 라멕을 낳은 다음 므두셀라는 782년을 살면서 아들, 딸을 낳았다. 므두셀라는 모두 969년 살고 죽었다. 라멕은 182세 됐을 때 아들을 낳고 이 아기가 주님께서 저주하신 땅 때문에 수고하고 고생하는 우리를 위로해 줄 것이다 하면서 그의 이름은 노아라 하였다. 노아를 낳은 다음 라멕은 595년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라멕은 모두 777년을 살고 죽었다. 노아의 나이 500세 됐을 때 노아는 셈과 함과 야펫을 낳았다. 하느님의 아들들과 거인족 6장. 땅 위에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그들에게서 딸들이 태어났다. 하느님의 아들들은 사람의 딸들이 아름다운 것을 보고 여자들을 골라 모두 아내로 삼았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들의 살덩어리인 다름이니 나의 영이 그들 안에 영원히 머물러서는 안 된다. 그들은 120년밖에 살지 못한다. 하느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한자리에 들어 그들에게서 자식이 태어났던 그때와 그 뒤에도 세상에는 나필족이 있었는데 그들은 옛날의 용사들로서 이름난 장사들이었다.
인류의 타락. 주님께서는 사람들의 악이 세상에 많아지고 그들 마음의 모든 생각과 뜻이 언제나 악하기만 한 것을 보시고 세상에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을 아파하셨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창조한 사람들을 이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들과 하늘의 새들까지 쓸어버리겠다. 내가 그것들을 만든 것이 후회스럽구나. 그러나 노아만은 주님의 눈에 들었다. 노아의 역사는 이러하다. 노아는 땅에 의롭고 흠없는 사람이었다. 노아는 하느님과 함께 살아갔다. 그리고 노아는 아들 셋, 곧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세상은 하느님 앞에 타락해 이었다. 세상이 폭력으로 가득 차 이었다. 하느님께서 내려다보니 보이시니 세상은 타락에 이렸다. 정녕 모든 산덩어리가 세상에서 타락한 길을 걷고 이었다. 하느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모든 산덩어리들을 멸망시키기로 결정하였다. 그들로 말미암아 세상이 폭력으로 가득 찼다. 나 이제 그들을 세상에서 없애버리겠다. 너는 전나무로 방주 한 척을 만들어라. 그 방주에 작은 방들을 만들고 안파박은 역청으로 칠하여라. 너는 그것을 이렇게 만들어라. 방주의 길이는 300 암마, 너비는 50 암마, 높이는 30 암마이다. 그 방주에 지붕을 만들고 위로 한 암마 올려 마무리하여라. 문은 방주 옆쪽에 내어라. 그리고 그 방주를 아래중과 둘째 중과 셋째 중으로 만들어라. 이제 내가 세상에 홍수를 일으켜 하늘 아래 살아 숨쉬는 모든 산덩어리들을 없애버리겠다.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이 숨지고 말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와는 내 계약을 세우겠다. 너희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로 들어가거라. 그리고 온갖 생물 가운데에서 온갖 살덩어리 가운데에서 한 쌍씩 방주에 데리고 들어가 너와 함께 살아남게 하여라. 그것들은 수컷과 암컷이어야 한다. 새도 제 종류대로, 짐승도 제 종류대로, 땅바닥을 기어 다니는 것들도 제 종류대로 한 쌍씩 너에게도 와서 살아남게 하여라. 그리고 너는 먹을 수 있는 온 양식 가져다가 두어 너와 그들의 양식이 되게 하여라. 노아는 그대로 하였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하였다. 7장. 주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 가족들과 함께 방주로 들어가거라. 내가 보니 이 세대에 내 앞에서 의로운 사람은 너밖에 없구나. 이 결한 짐승은 모두 수놈과 암놈으로 7쌍씩, 부정한 짐승은 수놈과 암놈으로 한 쌍씩 데려가거라. 하늘의 새들도 수컷과 암컷으로 7쌍씩 데리고 가서 그 씨가 온 땅 위에 살아남게 하여라. 이제 이레가 지나면 내가 40일 동안 밤낮으로 땅에 비를 내려 내가 만든 생물 땅에서 모두 쓸어버리겠다. 노아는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하였다. 홍수. 땅에 홍수가 난 것은 노아가 600살 되었다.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로 들어갔다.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새와 땅바닥을 기어다니는 모든 것이 하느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수컷과 암컷 둘씩 노아에게 와서 방주로 들어갔다. 이레가 지나자 땅에 홍수가 났다. 노아가 600살 되던 해 둘째 달 열흘 날 바로 그날에 큰 심연의 모든 샘구멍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 그리하여 40일 동안 밤낮으로 땅에 비가 내렸다.
바로 그날 노아는 자기 아들 셈과 함과 야펫 자기 아내 그리고 세 며느리와 함께 방주로 들어갔다. 그들과 함께 모든 들 짐승이 제 종류대로, 모든 집 짐승이 제 종류대로, 땅을 기어 다니는 모든 것이 제 종류대로, 그리고 모든 새가 제 종류대로, 곧 온갖 날짐승과 날개 달린 것들이 들어갔다. 살아 숨쉬는 모든 산덩어리들이 투신 노아에게 와서 방주로 들어갔다. 이렇게 하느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모든 산덩어리들이 수컷과 암컷이 들어갔다. 그런 다음 주님께서 노아 뒤로 문을 닫아주셨다. 땅에 40일 동안 홍수가 계속 솟았다. 물이 차올라 방주를 밀어 올리자 그것이 땅에서 떠올랐다. 물이 불어나면서 땅 위로 가득 차오르자 방주는 물 위를 떠다니게 되었다. 땅에 물이 점점 더 불어나 온 하늘 아래 높은 산들은 모두 뒤덮였다. 물은 산들을 덮고도 15암마나 더 불어났다. 그러자 땅에서 움직이는 모든 산덩어리 등 새와 짐승과 들짐승과 땅에서 우근거리는 모든 것 그리고 사람들이 모두 숨지고 말았다. 마른 땅 위에 살면서 코에 생명의 숨이 불어있는 것들을 모두 죽였다. 그분께서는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들과 하늘의 새들까지 땅에 사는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셨다. 이렇게 그것들은 땅에서 쓸려가버렸다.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사람과 짐승만 남았다. 물은 땅 위에 150일 동안 계속 불어났다. 홍수가 그치다. 8장. 그때에 하느님께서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짐승을 기억하셨다. 그리하여 하느님께서 땅 위에 바람을 일으키시니 물이 내려갔다. 심연의 샘구멍들과 하늘의 창문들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멈추니 물이 땅에서 계속 빠져나가 150일이 지나자 물이 줄어들었다.
그리하여 일곱째 달 열이셋 날에 방주가 아라랏 산 위에 내려앉았다. 물은 열째 달이 될 때까지 계속 줄어 열째 달 초하룻날에는 산봉우리들에 들어갔다. 40일 지난 뒤에 노아는 자기가 만든 방주의 창을 열고 까마귀를 내보냈다. 까마귀는 밖으로 나가 땅에 물이 마를 때까지 왔다 갔다 하였다. 그는 또 물이 땅에서 빠졌는지 보려고 비둘기를 내보냈다. 그러나 비둘기는 발 푸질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노아에게 돌아왔다. 온 땅에 아직도 물이 있었던 것이다. 노아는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아 방주 안으로 들어넣었다. 그는 이래를 더 기다리다가 다시 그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보냈다. 저녁 때가 되어 비둘기가 그의